성능검증위성은 한국형 발사체 궤도 투입 성능을 검증하기 위해서 개발된 무게 백팔십 킬로그램, 크기 가로 세로 일 미터 이내의 실험위성입니다.
한국형 발사체가 우주 공간상에서 얼마만큼 정확하게 위성체를 분리해 줄 수 있는가 하는 것을 검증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목표가 되겠고요. 그동안에 개발되어 있었던 우주 핵심 기술들의 부품들, 예를 들면 뭐 발열전지, S밴드 안테나를 우주 공간상에서 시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이호 아이알 카메라로 어, 백두산의 천지나 이런 것들을 포함한 한반도의 지구 관측을 수행하는 것을 임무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주에서 지피에스 신호를 받아서 지구 대기 관측을 수행하는 과학 임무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반도의 서해 상공에 있는 미세먼지의 흐름을 관측하기 위한 위성이고요. 안에는 이제 그 넓은 영역을 찍기 위한 사백 킬로미터 곱하기 사백 킬로미터의 영역을 찍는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 임무로 이제 초분광 카메라가 탑재되어 이제 지구를 촬영을 하고 이 촬영된 이미지 데이터를 지상국으로 송신하는 그런 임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이 어, 항상 힘들었는데요. 뭐 저희가 아무래도 학생들이 개발을 하다 보니까 다들 처음 하는 거고 항공우주연구원의 박사님들께 여쭤보면서 하나하나 해가는 게 재미는 있었지만 그래도 역시 좀 힘들었고요.
그동안에 우리 대학교에서 개발했었던 큐브 위성들이 해외 발사체를 통해서 발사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우리가 만든 큐브 위성들을 우리 발사체에 이렇게 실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 필요한 수요에 맞게 아주 적절한 시점에 성능검증위성이 탑재가 되는구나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우주 하면은 미국의 스페이스X나 뭐 프랑스 하면 아리안 스페이스, 뭐 러시아는 스푸트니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떠오르는데요. 앞으로 한국이 우주 하면은 누리호 이런 것들이 떠오를 수 있는 우주 강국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